자, 여기 지금 저희 아파트 베란다 텃밭입니다. 지금 호박이 난리가 났습니다. 난리가 났고, 보시면 요거는 애호박입니다. 애호박이, 와, 여기 보시면 엄청 크게 열렸죠. 요거는 지금 잘라서 된장찌개 먹어. 와, 이만하죠. 또 어디 있냐면, <gasps> 우와, 이 뭐야? 우와, 이 크기 한번 보세요. 크기. 우와, 장난 아니다. 우와, 이건 뭐 호박이 아니라, 우와, 굵기가, 크기가 애호박입니다. 애호박. 와, 이렇게 클 수가 있나요? 자, 여기 두 개 있고, 또 봅시다. 저쪽에, 아, 이제 없네요. 천천히 한번 찾아봐야 되겠습니다.